안녕하세요, 김종헌입니다. 오늘은 엔에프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엔에프티는 Non-Fungible Token이라 그래서 어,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란 뜻입니다. 대체 불가능? 무슨 얘기지? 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쉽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웹상에서 뭔가를 하나의 저작권이라든지 그거에 대한 소유권이 있는데 이 소유권을 하나의 토큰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토큰을 가지고 내가 거래를 할 수 있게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카지노에 칩이 있잖아요. 그 칩은 왜 있을까요? 돈을 이걸로 변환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색깔이 뭐 흰색, 검정색, 초록색, 빨간색 다르게 그거에 따라 돈이 다르잖아요. 그럼 그거를 플레이를 하신 후에 나중에 무언가 다시 돈으로 환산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토큰이라고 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토큰이 왜 있느냐? 이 토큰을 가지고 어, 어떠한 디지털 상에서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한 활용을 할 수 있는 걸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좀 별로시긴 하겠지만 저의 얼굴에 대한 디지털 이미지 파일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한 어, 소유권은 누구한테 있을까요? 처음에는 제가 만들었으니까 저한테 있겠죠. 그럼 제가 이 얼굴을 가지고 어떤 플랫폼에다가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요거를 어느 플랫폼에 올려놔서 팔 수 있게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거를 뭘 어떻게 사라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요 토큰 자체에 저의 얼굴에 대한 저작권, 소유권을 갖고 있는 겁니다. 내가 이 토큰을 팔면 그 토큰을 산 사람이 저의 이 디지털 이미지에 대한 저작권과 소유권을 가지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연 엔에프티가 뭐냐? 이게 정말로 미술 시장에서 활용화가 될 것이고 이게 정말 가치가 있는 것이냐라는 질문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우리들이 기존에 있는 미술 작품들은 실질적으로 그 작품을 보고 그 작품을 사서 가지고 왔었습니다. 근데 디지털 아트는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제 얼굴에 제이피지 파일이 있습니다. 자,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수십 개, 수백 개, 수천만 개까지 복사가 가능하죠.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만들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가치를 부여할 수 있을까요? 소유권이 누군지 알 수 있을까요? 과거에는 그걸 소유권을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거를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처음에 소유권을 등록한 사람이 내가 이거의 소유권을 갖고 있다 하고 이 소유권이 가치 있는 게 몇 개다라고 지정을 해놓는 겁니다. 그러면 그 플랫폼 안에서 사고 팔았을 때 그걸 사고 파는 모든 기록이 플랫폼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정보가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있는 기술로는 해킹이 불가능하다 해서 이런 것들에 대한 토론이 엄청나게 많이 있었거든요. 트위터 창시자가 처음 올렸던 트윗, 훈민정음 해례본에 대한 이미지 이런 것들, 무언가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는 것에 디지털화해서 그거를 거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엔에프티를 활용시킨 화폐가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가 뭐냐면 이더리움입니다. 비트코인하고는 조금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사천백만 개의 어, 한정돼 있고 이천백 년도쯤이 되면 사천백만 개가 다 채굴이 됩니다. 근데 이더리움은 어, 이렇게 limit이 없습니다. limit이 없다 보니까 가격이 상승하는 요인과 하강하는 요인에 대한 뭔가 근거에 대한 것들이 좀 낮다고 판단이 돼서 미술 작품하고 뭔가 잘 맞아서 거래 수단으로 됐고요. 지금은 이 NFT 시장이 커지고 활성화되다 보니 어떤 플랫폼을 만들면서 그 플랫폼 내에서 거래할 수 있는 암호 자산, 예를 들어서 암호화폐를 새로 만드는 플랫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에 대해서 한번 엔에프티가 갖고 있는 특성이 무언지, 거래되는 이유가 뭔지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지털로 뭔가를 해서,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모나리자는 지금 루브르 박물관에 있잖아요. 그럼 내가 그 모나리자를 사진을 찍어서 이거를 엔에프티화 시켜서 플랫폼 올려서 판다. 그러면 이게 과연 가짜일까요? 진짜일까요? 자, 그렇다면 내가 그 이미지에 대한 저작권을 내가 갖고 있는 게 맞을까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모나리자에 대한 저작권 그리고 상업적인 목적으로 활용되는 것은 지금 루브르 박물관에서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걸 내가 올린다? 그럼 이거는 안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뱅크시의 작품을 엔에프티화 시켜서 그걸 사억 원 정도에 유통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 뭐냐? 뱅크시가 자기는 어떠한 경우도 그거에 대한 저작권을 준 적이 없다. 근데 사실은 이게 법적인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뱅크시 작가 자체적으로 왜 얼굴이 없는 작가이기 때문에 소유권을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뱅크시 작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엄청나게 많은 어, 저작권, 소유권에 대한 분쟁들이 있거든요. 정확하게 내가 창작을 해서 내가 만든 나의 소유라는 디지털 이미지에 대한 소유권이 확정되면 그거를 플랫폼에 올려서 블록체인을 넣는 거는 괜찮지만 저작권이라든지 소유권이 불분명한 것에 대해서는 엔에프티화 해도 그것이 무효가 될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엔에프티에 대한 리스크는 초반에 이게 정말로 소유권이나 저작권이 있는 사람이 이거를 플랫폼에 올려서 유통을 시작을 한 건지 그런 거부터 검증을 해야 될 필요성이 조금 있습니다. 그 엔에프티를 사서 그거를 출력했을 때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디지털화 시킨 것에 대한 저작권이고 그 디지털 이미지를 가지고 내가 상업적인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승인이 없으면 뽑아내는 것 자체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 됩니다. 디지털 아티스트에게는 이 엔에프티나 이 블록체인 기술이 굉장히 좋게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대부분 디지털 아트들은 무언가 컬, 클라이언트에게 의뢰를 받아서 뭔가 이미지를 만들어주고 납품하는 형식이었는데요. 지금은 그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순수 예술처럼 내가 무언가를 만들어서 플랫폼에 올려서 판매를 할 수 있는 길이 생긴 겁니다. 소유권이 확실한 것에 대해서는 내가 프린트를 하거나 상업적인 목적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 거고, 그거에 대한 소유권이나 저작권을 누가 갖고 있냐 체크할 수 있는 면에서는 굉장히 좋게 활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초반에는 사실 엄청나게 그냥 어 이런 작품이 몇 억에 거래가 돼? 막 이렇게 생각하는 작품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초반에는 어떤 것들이 좋고 어떤 것들이 나쁜지에 대한 판단할 수 있는 근거들이 없었거든요. 초반에는 이제 암호 자산처럼 약간 투기성으로 보는 경우들이 더 많이 있었던 거는 사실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무언가 근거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트윗 창시자가 썼던 첫 번째 트윗이라든지 그거는 내가 처음으로 무엇을 했다라는 근거가 되는 거잖아요. 지금 엔에프티에 대해서 내가 관심이 있다면 이 작가들이 어느 정도로 활동을 하고 이 작가의 name value가 뭐 팔로워가 얼마나 많은지 이런 것들 디지털화에 있는 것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미지인데 이게 왜 비싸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은 어? 왜 그럴까라고 한 번씩 꼼꼼히 체크해 보시기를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특정한 플랫폼을 딱 말씀드리는 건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고요. 한국에도 어떤 업체에서 그런 NFT 플랫폼을 만들고 있고 해외에는 정말 수백 개의 플랫폼들이 있습니다. 엔에프티를 사려면 처음에 계좌를 만드셔야 됩니다. 계좌를 만드셔서 그 내가 갖고 있는 돈을 이더리움으로 이제 환전을 하셔야 되거든요. 가장 뭐 엔에프티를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암호 자산이 이더리움이니까. 근데 이제 환전하는데 또 거기에 수수료가 들어가고요. 이더리움을 가지고 NFT 작품을 판매하는 플랫폼이 있고요. 그 다음에 NFT 작품을 옥션처럼 낙찰을 받게 하는 그런 플랫폼들도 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께서 투자를 하실 때 있어서 내가 돈을 가지고 그 돈을 바로 뭔가 결제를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암호 자산으로 바꿔야 되고, 그리고 그 플랫폼에 대한 수수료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이십만 원 정도의 암호 자산을 뭔가 산다고 하면 거기에 들어가는 수수료가 거의 한 오 퍼센트 이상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물론 플랫폼마다 가격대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한번 꼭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서 여러분께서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어, NFT 시장에서 내가 작가로 하는 것도 굉장히 쉽습니다. 나는 뭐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대신 나는 뭐 아이패드라든지 아니면 컴퓨터라든지 아니면 동영상이라든지 기타 다양한 미디움들을 통해서, 디지털 미디움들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잘 만들 수 있다 하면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어, 엔에프티를 거래하고 있는 플랫폼에다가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떤 플랫폼을 선택을 하냐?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한 플랫폼을 선택을 하면 이 이미지를 이 플랫폼, 저 플랫폼, 저 플랫폼 다 올릴 수 있느냐? 그렇게는 안 됩니다. 포트폴리오 검사하는 것도 있고 포트폴리오 검사하지 않는 것도 있고 뭐 다양한 플랫폼마다의 제약사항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내가 그렇다면 무언가를 그 플랫폼에 올리는데 비용이 안 들어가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떠한, 어, 동영상 이미지를 만들어서 이거를 NFT 플랫폼에 올려서 팔고 싶다 하면 첫 번째, 이거를 팔기 위해서는 내가 민팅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 민팅이 뭐냐면 무언가 내 이미지에 대한 소유권, 저작권을 갖고 있는 것을 블록체인화 시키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거든요. 근데 이 비용이 제가 몇몇 플랫폼을 찾아봤을 때 평균적으로 안전하게 민팅을 한다 하면 한국 돈으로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를 써야 이게 어느 정도 안전하게 민팅이 된다라고 추천을 하고요. 그보다 적게 돈을 써도 민팅이 되기는 하는데 안 될 수도 있다. 근데 안 됐을 경우에 이 돈에 대해서 환불이 되거나 뭐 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그럼 내가 십만 원 딱 뒀는데 민팅을 하다가 실패를 하면 그냥 십만 원은 날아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들어가는 비용이 뭐냐? 이 십만 원, 십오만 원어치를 현금으로 결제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암호 자산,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을 주로 활용하는 플랫폼이라면 이더리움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내가 그 이더리움으로 바꾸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바꾼 이더리움을 가지고 민팅을 결제하는데 그 민팅 비용, 그리고 그 플랫폼에서의 수수료 비용들이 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내가 무언가를 한다 그러면 이미지를 내가 업로드 하는데 평균적으로 한 이십오만 원 정도에서 삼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내가 작가로 데뷔하실 수 있는데 쓰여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미술 시장하고 지금 엔에프티를 뭐 대표로 하는 이런 디지털 아트 시장으로 봤을 때, 어, 기존에 있는 시, 시장하고 이 시장이 같이 뭐 융합돼 갖고 하는 부분들도 어, 충분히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저의 생각은 이 NFT 시장은 따로 새로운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막 예를 들어서 자산 시장이라고 하면 뭐 주식이라든지 채권 이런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암호화폐를 대표로 하는 이런 디지털 자산 시장이 생기면서 과거에 있던 시장하고 이 디지털 시장하고 어떤 융합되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 조금은 있지만 이 부분도 따로 돌아가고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엔에프티를 대표하는 이런 아트 시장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있는 미술 시장하고 따로 잘 이렇게 유지가 되면서 성장할 거로 판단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기존에 있었던 자산 시장과 그 다음에 디지털 자산 시장이 따로 잘 가고 있는 것처럼, 물론 뭐 여러 가지 뭐 변수라든지 리스크도 있겠지만요. 그런 디지털 자산으로 대표되는 그런 것들이 미술 투자로 들어오는 게, 디지털 아트로 투자로 들어오는 게 엔에프티이기 때문에 암호 자산 시장이 없어지지 않는 한 NFT 시장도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암호 자산이 뭐 생기고 뭐 십 년이 넘고 했지만 이게 시장에서 막 이렇게 활성화가 된 거는 불과 사, 오 년밖에 안 됐거든요. 그리고 NFT 같은 경우도 활성화가 된 것들도 일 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분명히 좋은 점도 있을 거고 나쁜 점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옥석을 가리는데 가장 중요한 건 그거에 대한 리서치를 통해서 어떤 점들이 이게 근거가 되는 거고 어떤 점들에 대한 리스크가 있는지를 판단하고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NFT 아트를 투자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꼭 필요한 부분은요, 암호 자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엔에프티를 거래하는 주요 통화가 그냥 우리들이 생각하는 돈이 아니라 암호 자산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이라든지 아니면 그 플랫폼에서 활용하는 어떤 암호 자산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이더리움으로 어, 오 이더리움을 팔았는데 이더리움 가격이 삼백만 원에서 갑자기 백만 원이 된다. 그러면 제가 처음에 삼백만 원짜리 이더리움 다섯 개에서 천오백만 원어치의 가치를 가지고 팔았는데 이더리움 가격이 만약에 삼분의 일로 떨어진다. 그러면 나의 가치도 갑자기 삼분의 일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NFT 아트로 투자를 하실 때는 엔에프티를 어, 잘 하고 있는 그런 작가라든지 근거를 찾아보시는 것도 중요하고, 그거와 함께 암호 자산에 대한 이해도 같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성남문화재단에서 미술인문 아카데미 강의하고 있는 김종헌이었습니다. 성남문화재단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